오늘은 옥수수밭 사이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특별한 영상을 담으려고 가고 있습니다.
이게 뭔 나무지?
고야. 우리가 이동하는 장소에는 사과나무가 하나가 있는데요. 나무는 꽤 큰데 오직 하나 사과가 한 개가 달렸습니다. 지금 여기에 보면 이게 사과입니다. 사과를 심었으니까 사과가 달렸는데 한 개 달렸냐 어째.
주사인지 뭔지를 알 수가 있나?
아휴, 꽃이 꽤 많이 폈는데 벌레가 다 주워 먹고 이거 하나 남았네. 사과꽃이 꽤 여러 개가 폈었는데 벌레가 다 먹어버렸어. 그래도 하나만 남겨놓은 게 참 다행이다. 그래서 사과나무인 줄 알겠는데. 지금은 토요일 오후인데요. 옥수수밭과 오가피가 자라는 곳, 그리고 오직 하나가 달린 사과나무까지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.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sinsun 농장입니다.